야, 아직도 이 단어 못 외운 애 없지?
네? 뭔 말이야?
Appropriate.
적절한.
동의어 알죠?
어드.
네, 됐어. 자, 적절한 기술은요. refer to라는 게 의미하다 하면 돼. 일단 정의가 나와. 적절한 기술을 의미한다. 기술적인 해결책을 의미한대요. 기술적인 해결책. 자, 근데 어떤 해결책이냐? 아, designed. 일단 수동이 나와서 뒤에 목적 없어요. 그래서 설계된 to suitably 적절하게, 여기서 meet이란 단어가 충족시키기 위해, meet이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두 번째 뜻입니다. The specific 특정한 요구를 무엇에? 어떠한 커뮤니티, 어떠한 지역사회의 특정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기술적인 해결책이다. 네, 정의 나왔고요. 그러한 기술, 즉 앞에 나왔던 적절한 기술은 typically 가로 쳐버리고 utilize라는 단어가 이용하다, use랑 같은 단어입니다. 적절한 기술은 이용한다. 지역적으로 available 이용 가능한 자원을 사용한대요. 지역적으로 이용 가능한 자원을 사용한다. 그 지역에서 쓸 수 있는 자원을 사용한대. 그래서 그 기술들은 reduce 감소시킨다. 비용을 감소시켜. 그리고 promote 촉진시킨다. 그 지역의 산업을 촉진시킨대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자원을 갖다 써갖고 비용도 줄이고 그 지역 산업을 촉진시킨대. 이러한 기술들은 아 environmentally 야 sustainable 이건 뭐라 그랬어? 리파이도 나오죠. 지속 가능한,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하다. 자, 중요한 특징이죠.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하다. Because 한번 끊어주면 왜냐하면 그 기술들은 의존해요. renewable resource에 재생 가능한 자원에 의존해. 그래서 일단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하다. 좋은 쪽이다 이거야. Additionally 게다가 그들의 디자인들은, 설계들은 아 easy to use 사용하기 쉽대요.
컴마 which겠지? 예. 그리고 그것은 이라고 해석해주면 돼. 그리고 그것은 허락해준다. 지역 커뮤니티, 뭐 지역 사회들이 to maintain 유지하는 것을 허락해줘요. 그 기술들을 without 뭐 없이도 specialized training 어떤 specialized는 그냥 특별한이라고 하면 돼. 특별한 훈련 없이도 일단 사용하기 쉽기 때문에 그 지역 사회들이 특별한 훈련 없이도 그 기술을 유지하는 것을 허락해준다. 자, 예시가 와카타워가 나옵니다. 와카타워. 와카타워라는 게 나오는데 와카타워가 좋은 예시다. 적절한 기술의 좋은 예시래요. 이 타워는 help 도와줘. With the lack of clean water in many regions. 뭘 도와줘?
많은 지역에 물을 깨끗한 물을 부족을 도와줘요.
네, 그렇게 깨끗한 물의 부족을 도와준대요. 많은 지역들에. 그것은 계속 타워 얘기하는 거야. 그 타워는 employ가 고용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야, employ 내가 너를 고용했어. 그럼 너는 나에 의해서 뭐 하는 거야? 사용되는 거죠. 저 사용하다라는 뜻도 돼. 그 타워는 사용한다. Natural process 자연적 과정을 사용한대요. 아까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자연적 과정을 사용한대요. To deliver 뭐 갖다 주기 위해서, 배달해 주기 위해서 100리터의 깨끗한 물을 매일 갖다 주기 위해서 자연적인 과정들을 사용한대. 자, 그 타워는 gather 모은다. Rainwater 빗물을 모은대요. In a pot 냄비에다가 at its base. At its base는 가로쳐도 돼. 바닥에 있는입니다. 바닥에 있는. 바닥에 있는 냄비에다가 빗물을 모아요. Additionally 다시 게다가 그 타워는 captures fog. Fog가 뭐야? Fog. 네, 안개를 fog. 아, capture. 안개를 모은다라고 하면 돼. 포착한다는데. 안개를 모아요. 그리고 바꾼다. 그것을, 즉 안개를 into water drop 물방울로 바꾼대. That부터 nets까지 대괄호 관계대명사야. 그럼 뭐야? 그물에서 모으는, 그물에 모으는 물방울로 바꾼대요. 뭐 그물로 모으는 물방울로 바꾼대. 안개를. 그리고 나서 물방울은 fall into the pot 냄비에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이제 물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돼. One of the tower's strengths S 붙었죠. One of니까 그 탑의 강점, 장점들 중 하나는 is that That 뒤에 완전이다. be동사 나오니까. 장점들 중 하나는 it is simple. 간단하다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a small team, 어떠한 작은 팀이 can construct, 그냥 만들다 하면 된다고. 만들어낼 수 있어요. it 그것을 in just one day 단 하루 만에 만들어낼 수 있다. 이때 it은 앞에 물 만드는 과정입니다. 어떤 작은 팀이 그 물 만드는 과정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단 하루 만에. By using 사용함으로써 친환경적인 재료들을 사용함으로써 무엇과 같은 토양이나 나무나 자연적인 fiber net, 여기서 뭐 자연적인 섬유망이라고 하면 돼. 섬유망. 자연적 섬유망과 같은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함으로써 이 물 만드는 과정을 하루 만에 만들어낼 수 있다. 자, truly 실제로 와카타워는 demonstrate 또 나와. 증명한다, 입증한다. 자, 요게 중요한 내용이야. 여기서는 how 어떻게 적절한 기술이 can solve 해결할 수 있는지를. 뭐를? 지역의 문제를. In a way 방식으로. 자, 다시 또 관계대명사에 어떤 방식으로? Affordable 아까 나왔던 단어죠.
네.
가격 적당한, 가격이 싸다는 의미야. 가격 적당한 방식으로, 그 다음에 효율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싼 가격으로
네, 끝. 야, 바로 우리 10강 갑시다. 10강 끝나고 간식 시간 20분 줄게요.
네, 20분이요? 밥 먹고 싶은데.
밑줄 없잖아.
30분 가능한가 혹시?
안 돼요.
쌤, 저 성경시간.
마지막? 그냥 좀 중요 체크해놔. 그게 그 마지막 그 떨거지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거기야. 야, 조금 중요도가 좀 벗어난 지문들은 좀 빨리 갈게. 다 못할 수도 있다.
안 돼요.
안 돼, 진짜.
해줘야죠.
최대한 해볼 거야.
자, 가봅시다. 10강에, 아니다. 9강의 P4부터.
아우, 아우.
네, 9강의 P4. 전체적 내용은 뭐죠? 지구온난화에 승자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랬어. 그게 예시로 러시아지. 근데 러시아도 알고 보면은 대가를 치른다 이거였지. 네, 갑시다. 그래서 첫 번째 줄에서 지구온난화 요거 잡으면 돼, 요것만. 그러니까 지구온난화가 threat, 바로 옆으로 갈게. 지구온난화 옆으로. threat 위협이래. 대부분의 사람들과 사회들에게 위협이래요. 그래서 there will be winners as well as losers. 뜻은 뭐야? 승자가 있을 수도 있다. 그거야. 일단 지구온난화를 잡고 포인트는 승자가 있을 수도 있답니다. 패자뿐만 아니라 승자도 있다 이거니까.
예.
자, 승자는요 포함될 거야. Those 계속 사람들이야. Those는 living이죠. 사는 사람들을 포함할 거래. 높은 그리고 추운 지역에서. 자, 지역 다음에 which냐 where이냐? Where 동그라미.
Where?
Warmth 주어. 온기가 will shorten 딱 뭐 줄일 거야. 겨울을. 목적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함이 겨울을 줄일 거고 여름을 bright는 활기차게 하다야. 활기차게 하는 높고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포함할 거래. 자, 러시아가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자, 진한 거 갈게. 러시아가 see gain 이득을 본다. 지구온난화로부터 이득을 본대요. 즉 decline of Arctic ice. 자, Arctic 생각 안 나면 안 해도 돼. 북극 빙하의 감소가, 동사가 뒤에 세 개 나왔어요. 뭐 한다? 북극 빙하의 감소가 1번 열어줄 거다. Submarine 바다 밑이지. 그러니까 심해의 에너지 저장소를 열어줄 거래요. To exploitation 탐사를 위해서. 자, 그래서 에너지 탐사를 가능하게 해준다 이거야. 에너지 탐사를 가능하게 해준대요. 그 다음 두 번째, free 자유롭게 해줄 거다. Ice bound port를. 그래서 얼음에 갇힌 항구를 자유롭게 해줄 거야. 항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항구를 개방시켜준다 라고 해도 돼. 얼음에 갇혔던 항구를 개방시켜줘. 세 번째, 부드럽게 해줄 거다. 완화시켜줄 거다. 혹독한 환경, 시베리아의 환경을. 그래서 환경을 완화시켜줄 거다. 요렇게 이러한 장점이 있을 거라고 했어, 러시아가. 근데 바로 but 들어간다고.
근데 러시아의 바람은요, damage 입었다. 뒤에 by, 친절한 by 나왔으니까 수동이다. damage를 입었어요. 뭐에 의해서? 2010년에 발생한 일에 대해서, 발생한 일에 의해서 damage를 입었어. 콤마 다음에 which냐? what은 아닐 거고 when이냐? 네, 뒤에 봐봐. Forest fire 산불 during부터 heat까지 가로를 쳐봐. 이게 전치사거든. 타는 듯한 여름의 열기 동안에 이런 표현이야. 그러면 산불이 destroyed 파괴했다. Whole village 전체 마을을. 목적까지 다 있지. 네, when입니다. When. 주의하시고.
쌤, 그 앞에 damage 뭐예요?
Damage 입었다. 뒤에 by 수동.
아.
그래서 타는 듯한 여름의 열기 동안에 산불이 전체 마을을 파괴했어요. 1번. 그래서 damage 입은 게 일단 산불이 나갔고 1번 마을 파괴야. 여기도 몇 개가 쭉 이어지죠. 그 다음에 kill 죽였다. 50명의 사람들을. 이게 2번. 사람들 죽였다는 거. 그 다음 left 남겼다. 수천 명의 homeless겠죠? 어. 동사 3번 이재민 남긴다. 그 다음에 enveloped까지 4번이다. 그래서 enveloped 과거형 써야 된다고. 이렇게 동사가 4개가 병렬이 되는 거, 4개가. 그리고 가둬놨어요. 수도 모스크바를 독성의 스모그 속에 가둬놨다. 그래서 스모그로 수도를 가둬놨다 이거야. 마지막 문장이 제일 중요한 문장이었죠. 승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기후변화는요. 가로친 거 하지 마. Rarely 어떻게 알아 했어? 나오자마자. 네, 밑에다 not 쓰라고 그랬지. Rarely는. 기후변화는 not come 오지 않아요. Price tag 가격표 없이는 오지 않는다. 즉 대가 없이는 오지 않는다. 그래서 결론이 뭐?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돼 있다 이거지. 기후변화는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 이 얘기였다고. 주제는 이거 5번 괜찮아. Double edge란 단어가 뭐냐면 양날입니다.
가장자리.
양날.
양날. 양날.
양날의 검 할 때 양날. 양날의 영향력. 자, 1번에 답 5번인데 양날의 영향력 무엇에? 러시아에 대한 지구온난화에.
깜짝. 아, 슈발.
<laughs> 양날이라는 게 뭐야?
양면성.
내가 상대방을 벨 수도 있고 내가 거기에 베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 양날이니까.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는 얘기야, 이게. 그래서 영향력이 좋은 것도 있는데 나쁜 것도 있다는 거. 5번 괜찮아 보기. 2번에 알맞은 주장은요? 5번입니다. 5번. 단어들 잘 봐. While 반면 지구온난화가 yield란 단어가 낳다 산출하다란 단어야. 결과를 내다라고 해도 돼. Strategic 전략적인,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advantage가 뭐예요?
어서
이점 장점이지. 그러니까 지구온난화가 전략적 장점을 낳는 반면에, 전략적 장점을 낳는 반면에 그것은 simultaneously도 알아두면 좋아해. 동시에입니다. 동시에. 그것은 동시에 pose 제기한다. 동사로 하면 profound 몰라도 상관없어요. 심오한 환경적 사회적 위협을 제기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플러스도 있는 반면에 마이너스도 있다는 얘기야. 다시 pose 제기한다. Profound 심오한 환경적 사회적 threat 위협을 제기한다. 이렇게. 지구온난화는 러시아의 이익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재난을 일으키며 상당한 대가를 수반한다. 그래서 A는 뭐를 가져와? 네, benefit이죠. Benefit. 러시아의 이익을 가져올지도 몰라요. But 그러나 cause 일으킨다. 재난을 일으킨다. Disaster. 산불이라는 재난을 일으켰죠. 그리고 가진다. 상당한 대가를 가지게 된다. Significant cost였지, cost. 상당한 대가를 가지게 돼요. 대가를 치르게 된다. 네, 10에 요거는 중요해. 그때 누가 그랬는데 10의 example 1, 2 중요하다고. 그죠? 아닌가? 그리고 10의 10강의 example 1, 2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네.
네.
12강, 11강.
10강, 아, 10강 했잖아? 안 했잖아.
응.
10강에 example 1번 봐봐. 기억나요, 이거?
아니요.
진화론은 우리가 직접 증명하지 못한다는 거. 어떻게 한다는 거? 간접 증명이었지.
간접 증명은 어떻게 해?
다 치고.
다른 이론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마지막에 남는 게 이제 우리가 증명한다는 거잖아요. 그거거든. 그래서 이거 괜찮은 질문이야. 과학에 있어서 we can never 처음부터 나와 이게. 우리는 결코 증명할 수 없어요. 이론이 사실이다라는 걸. 어떤 이론이 사실이다라는 걸 증명할 수가 없어. 즉 직접 증명은 못한다야. 직접. 영유야 일어나. 10강의 2 1번 example 1번.
아, 머리 아파.
그 다음에 문법상 중요한 것도 나온다고. All 모든 것 we can do in science 우리가 과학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은 is 뭐다? 뭐 고를래? Using, use, used. 예, 가운데 use입니다. Use. 이거 중요하다 그랬다. 잉? 문장 맨 앞에 올라왔어. 그 다음에 꾸며주는 부분에 do로 끝났어. 그러면 be동사 is 다음에 여기 to 생략돼 있는 거라고. 요건 좀 어려운 문법이기 때문에 그냥 외워놔. 한 번 더 나와 이따가. Be동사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을 쓸 수는 없거든. To가 생략돼 있던 거다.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은요, 사용하는 것이다. 증거를 to reject a hypothesis, 가설이 reject, 가설을 거부하는 증거를 사용하는 것이다. 그 다음 문장 봐봐요. 실험은 결코, 여기 나와 또. 실험은 결코 직접적으로 증명하지 못한다. 이론이 맞다라는 것을. 즉, 별표 친 거죠. 이게 주장이다. All they can do. 자, all 주어고 do로 끝났어. Is 다음에 뭐야? 네, 요것도 is 다음에 provide 요 자리도 조심하라고 해. 네, to 생략이야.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은요, 제공하는 것이다. 직접, 간접. 네, indirect. 요게 중요했죠. 간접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다. By rejecting, 거부함으로써. 모든 다른 이론들을 거부함으로써. Until 뭐 할 때까지? 오직 하나의 이론이 남을 때까지 이거였잖아.
네.
잘하고 있죠?
아, 목 아파요.
자, 예를 들어서 야, 씨발 네가 아프겠냐 내가 아프겠냐 찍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때때로 you hear people 동사 모양 물어봐. 앞에 무슨 동사? Hear 지각동사 동원 say 또는 ing. 네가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어요. Things 진화론은 유일한 이론이다 라고 말하는 걸 들어. 과학은 그것을 증명 못해요. 그거 사실이래. 그러나 오직 어떠한 의미로만? 의미 다음에 뭐야?
의미 모양 없어. which냐 that이냐? That. 동격 that입니다. 뒤에 완전한지 확인. 과학이 결코 증명하지 못한다. That 어떠한 이론이 긍정적으로 사실이다라는 것을 증명하지 못한다라는 의미에서만 그렇다 이거야. 네, 완전합니다. be동사 나와요. 그러나 진화론은 모았다. enormous 거대한 양의 설득력을 주는 자료죠. 그러니까 convincing ing 설득력을 주는 자료를 모았어요. 그리고 증명하는 자료야. providing. 요거는 괜찮네, 요즘은. 야, 요즘은 문법도 좋고 뭐 주제도 좋고 괜찮아요, 진짜. 증명하는 자료야. 뭐를 증명해? 다른 경쟁적인 이론들이 어떻다라는 걸. 네, false. 잘못됐다라는 거, 틀렸다라는 걸 증명하는 설득력 있는 자료를 모아요. So, 그래서 비록 그것이 hasn't been proven. 뒤에 아무것도 안 나오기 때문에 목적 없다. 증명되지 못하지만 압도적으로 진화론은 최고의 이론이다. 이론 다음에 that 관계대명사다 이건. We have 우리가 가진 최고의 이론이다. 뭐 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그 자료를. 네, 괜찮아요, 이 질문. 주제 5번 봐봐요. 과학적 이론들은 are supported 지지받는다. 뭐에 의해서? 증거에 의해서. 그러나 결코 절대적으로 증명되지는 못한다. 됐죠? 그러니까 직접 증명은 안 된다는 거야. 증거에 의해서 지지를 받을 뿐, 지원을 받을 뿐. 2번에 주장. 2번 봐봐. 과학적 이론들은 cannot be absolutely proven. 자, 절대적으로 증명될 수 없어요. 그러나 지지받을 수는 있어. 지원받을 수는 있어. 뭐함으로써? 거부함으로써. 덜, 이 단어 있지? 이 단어 있죠? 이거 possible이야. 가능하냐, 가능한. 덜 가능한 대안들. 덜 가능한 대안들을 거부함으로써, 즉 다른 이론들을 거부함으로써 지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직접 증명 안 돼. 다른 것들 거부함으로써 이제 증명이 된다는 거. 간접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아따, 목 아프라. 자, 3번 요약. 과학은 이론을 절대적으로 증명하지 않으며 대안, 다른 이론들을 기각하고 거부하고 가장 설득력 있는 이론을 증거로 뒷받침한다. 괜찮아요. 과학은 never prove theories absolutely 절대적으로 이론들을 증명하지 못해요. 그것은 거부한다. 대안들.
아까 나왔죠? Alternative, 대안들을 거부해. 그리고 support, 지지한다. 가장 설득력 있는 이론을. Convincing, 뭘 가지고? 증거를 가지고. 이것도 괜찮고 간접 증명도 알아야 된다. 간접 증명. 이것도 괜찮고. 네, 10강에 괜찮아. Example들이 다 괜찮아. 10강은.
아,
어! 10강의 example이 이거 학교에서 별표 칠한 거. 재활용. 야, 박진아 일어나. 좀만 더 해.
재밌어.
아, 너무 힘들어요.
이거 학교 폭력이야.
야, 그래도 씨, 우리는 복습할 시간이라도 있지.
그, 와이센만 와이센만.
YSM만 좋겠죠, 지금. 세상에.
YSM 어제 YSM 이번 주 내내 그냥 영상 찍고 있어 계속.
맞아.
걔네 아직도 끝까지 못 나왔대요.
그 내가 듣기로는 이제 내가 내 스파이들이 얘기해 준 건데 윤유경은 진도도 못 나갔어.
스파이요. 엥?
이번 주 초까지 10강 나갔대. 10강.
아이고.
이번 주 내내 보충 잡혔어 걔는.
어떡해.
그나마 우린 복습이라도 한번 하잖아. 아까 좀만 해봐.
쌤 영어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오면 안 될까요?
잠만.
어,
아, 이건 보내줘야지.
아, 여자친구는 보내줘야 되는데 참아.
땡?
박인장 요거 하나만 하고 갈래?
아니요.
지금.
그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좀만 기다리면 되니까.
아,
너무 힘들어. 천천히 다녀.
평일.